자연 그대로인 불성을 깨쳐서 이 자리에 내가 나의 주인이 되겠나이다. 언제나 머무는 곳에 내가 주인이며 그곳이 바로 극락임을 알겠나이다. 불성은 남이 대신 보여주지도 못하고 기도와 서원만으로 이룰 수가 없음을 알고 내가 직접 수행하여 깨치겠나이다. 내 스스로 부처가 될 수 있는 불성을 구족하였기에 필시에 성불할 수 있음을 믿고 정진하겠나이다. 부처님의 가르침을 믿음은 불도의 근원이며 공덕을 낳는 어머님을 알아 의심 없이 믿겠나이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진리 세계로 가는 길임을 확신하고 주저하고 머뭇거림이 없이 수행하겠나이다. 지식으로 알고 있던 부처님 가르침을 수행과 체험으로 확신을 얻어 몸으로 갈고 닦아 나의 것으로 익히겠나이다. 불법을 닦고 닦아 나와 남이 없는 동체 대비를 이루고 대립적인 차별심을 모두 없이 해 무심으로 일체 사물을 대하겠나이다. 인연 따라 배운 것은 인연 따라 사라지니 남이 부처 보지 않고 나의 부처 찾겠나이다. 선한 일에 좋은 가보 따르고 악한 일에 나쁜 가보 따름을 명심하겠나이다. 불법의 진리는 나와 남이 하나이고 대상과 내가 따로 있는 것이 아님을 명심하겠나이다. 자비는 오른손이 다쳤을 때 왼손이 대신하듯 마음 내지 않고 행함을 명심하겠나이다.
제가 일체 중생을 열반에 들게 도왔다 하더라도 도왔다는 생각과 열반이란 생각마저도 내지 않겠나이다. 제가 보시할 때 색성향 미촉법 일체의 선입견 없이 보시하겠나이다. 제가 보시할 때 보시한다는 생각과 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 법상에 머물지 않고 평등한 마음으로 보시하겠나이다. 진실로 여래를 보기 위해 모든 상이 다 허망함을 알고 법상까지도 모두 버리겠나이다. 언제나 형상에 이끌려 마음을 쓰지 않고 머문 바 없이 청정한 마음을 내겠나이다. 눈으로 보이는 상이 다 헛것임을 알아 그것이 바로 실상인 줄 명심하겠나이다. 상이라 하는 것도 진실한 상이 아니며 중생이라는 것도 중생이 아니라 그 이름이 상이요 중생임을 알겠나이다. 제가 불법을 공부해 아뇩다라 삼먁 삼보리를 이루어 중생을 다 제도하겠나이다. 중생을 다 제도한 뒤에도 중생이라든지 제도했다는 생각을 버리겠나이다. 일체법에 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 법상이 없음을 알겠나이다. 마음은 지나간 마음, 현재의 마음, 미래의 마음이 없고 오직 지금뿐임을 알겠나이다. 여래는 형상이 없으니 온다거나 간다거나 하는 바가 없음을 알겠나이다.
일체 모든 법이 꿈이요 환상이요 물거품임을 알겠나이다. 일체 모든 법이 그림자요 이슬 같고 또 번갯불 같음을 알겠나이다. 아득한 과거부터 제가 지은 모든 악업 몸과 말과 생각으로 지었기에 내 이제 모든 죄업 남김없이 참회하옵니다. 나와 남을 가르고 보이는 것, 들리는 것 좋다 싫다 분별심 낸 것을 참회하옵니다. 스스로의 마음을 찾지 못하고 바깥 현상에만 집착한 것을 참회하옵니다. 나만이 최고라는 아만심으로 생활한 것을 참회하옵니다. 내가 무심코 한 말로 인해 남의 가슴을 아프게 한 잘못을 참회하옵니다. 남의 따뜻한 충고를 받아들이지 않고 내 가치로만 판단한 잘못을 참회하옵니다. 남의 말을 듣고 부풀려 타인에게 전한 잘못을 참회하옵니다. 나 살기 어렵다고 부모님 더 보살피지 않는 잘못을 참회하옵니다. 나도 모르게 믿음이 다르다 하여 배척하거나 무시한 잘못이 있다면 참회하옵니다. 어려운 이웃을 위해 보살심을 내어 보시하고 베푸는 삶을 살겠나이다. 내 마음이 청정하면 사바세계가 청정함을 알아 나 자신부터 맑아지겠나이다.
일심으로 정진하여 부처님의 가피가 상서로운 빛처럼 사바에 비추기를 기도하겠나이다. 내 이웃이 모두 안락하도록 지극정성으로 발원하나이다. 우리나라가 나날이 화합발전하도록 지극정성으로 발원하나이다. 온 세계가 다투지 않고 평화롭기를 지극정성으로 발원하나이다. 이 세상 유정무정 모든 삼라만상이 평온하기를 지극정성으로 발원하나이다. 불보살님이시여, 미혹한 이 중생이 간절히 이루고자 하는 소원이 있나이다. 제가 이룰 수 있도록 명훈 가피력을 주시옵소서. 우리 가족들이 언제나 건강하기를 지극정성으로 발원하나이다. 우리 아이들이 언제나 하는 일마다 뜻대로 이루어지도록 지극정성으로 발원하나이다. 제가 이제 불법 배우고 익혀 그물에 걸리지 않는 바람처럼 살기를 지극정성으로 발원하나이다. 불보살님이시여, 티끌 속에 우주 있고 우주도 한 티끌임을 아는 동체 대비의 삶을 살겠나이다. 불보살님이시여, 삼라만상이 나와 다르지 않음을 알아 둘이 없는 자비의 삶을 살겠나이다. 불보살님이시여, 제가 이제 불법의 진리를 알아 나누고 베풀고 동사섭하는 삶을 살겠나이다.
모든 업장 남김없이 소멸되어서 생각 생각 큰 지혜가 법계에 퍼져 모든 중생 빠짐없이 건져지이다. 허공계가 다하고 중생 다하고 중생업이 다하고 번뇌 다함은 넓고 크고 가히 없고 한량없으니 저의 기도도 이루어지이다. 이 기도의 가피로 탐진치 벗어나고 이 기도의 가피로 일심정진하여지이다. 이 기도의 가피로 백팔 번뇌 소멸하고 이 기도의 가피로 반야지에 이룩하고 이 기도의 가피로 참나를 찾아 성불의 길 열어지이다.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시아본사 석가모니.